시편 140편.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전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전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나를 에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원수로부터 자신을 보호해달라고 여호와 하나님께 탄원하는 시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원수에게서 자신을 구원해달라는 고백을 하고 있고, 또한 6절에서 8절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11절은 원수를 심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을 하고 있고, 12절에서 13절은 신뢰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할 것에 대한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편 기자인 다윗을 해하기 위하여 악한 자들이 모여서 공모하고 있습니다. 그런 악함 가운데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자신을 보호해 주시고 악한 자들을 벌하실 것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고난당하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악한 자들이 어떻게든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괴롭히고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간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해 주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도 다윗처럼 그리고 또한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처럼 어려움 가운데에 놓여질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어떻게 하면 해할 수 있을지 모여서 공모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구세주 되어 주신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표본이 되어 주셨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셨습니다. 악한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해하려 할 때 예수님께서는 복음으로, 말씀으로 대응하셨습니다. 똑같이 그들을 힘으로 제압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분명한 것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시고 악한 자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을 꾸짖으며 물리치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이러한 승리의 은혜가, 복된 은혜가 충만하게 경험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